디젤 운전자들 불스원샷을 말하다.
소리가 편안해진 것 같아요. 불스원샷 넣고.
소음이요? 걱정 안 해요.
차가 재산이니까 꼭 넣죠.
불스원샷. 와, 힘이.
신호대기할 때도 떨리지 않아요.
직분사 엔진은 때가 잘 끼니까 더 필요하죠.
불스원샷 덕 좀 봤죠.
새 차처럼 쌩쌩하게. 디젤은 꼭 불스원샷.
불스원.
스마트폰이 가져다주는 편리함과 최신시스템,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막강하죠. 이제는 스마트카 시대가 도래하는데요. 현재와 미래를 이끌어갈 스마트카 육성 세미나가 개최했습니다. 미국과 유럽에서는 관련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2000년 초부터 정부 차원에서 스마트카 육성에 나섰으며 민간 차원의 자동차 IT 부품업체 간 협력도 활발합니다. 반면 우리나라는 올 2월 미래성장 동력으로 선정되는 등 정부 차원의 육성, 지원이 늦은 데다 기술력과 사업화 경험이 부족해 스마트카 시장 활성을 위한 각계의 협력이 절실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한국산업기술평가관리원 조광호 박사의 스마트카 산업부 R&D 지원 방향에 대한 발제를 시작으로 세미나가 진행됐습니다. 스마트카란 기계 중심의 자동차 기술에 최신의 전기, 전자, 정보통신 기술을 융복합하여 교통사고를 획기적으로 저감하고 탑승자의 만족을 극대화시키는 자동차를 뜻하는데요. 스마트카가 과거의 수동안전에서 능동안전을 거쳐 자율주행 단계에 도달하면 궁극적인 모바일 오피스 환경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조광호 박사는 스마트카의 이슈 키워드를 언급했습니다. 첫 번째는 교통사고 저감인데요. 2020년까지 모든 차종에 지능형 충돌 예방 시스템이 장착될 경우 차량 만대 기준으로 3조 7,200억 원의 교통사고 절감 효과와 0.75명의 교통사고 사망자 감소 효과, 0.66명의 보행자 사망 감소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전망된다고 전했습니다. 두 번째로 고령화입니다. 고령자들은 운전자의 반응 속도가 느려 사고 위험이 높기 때문에 고령자들의 교통사고 비율을 낮출 기술 개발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산업부의 지원 방향에 대해서는 단기적으로 의무장착이나 엔캡처럼 안전규제에 대응하는 기술 개발을 지원해 부품업체들이 경쟁력을 가질 수 있게 하고 중장기적으로는 자율주행 핵심 기술을 개발하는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자율주행 자동차란 자동차 스스로 주변 환경을 인식, 위험을 판단, 주행 경로를 계획하여 운전자 주행 조직을 최소화하며 스스로 안전주행이 가능한 인간 친화형 자동차인데요.
자율주행의 파급 효과에는 교통사고 저감이나 이동성 제고 외에도 자율주행이 이루어질 경우 운전자의 자유시간이 증가하며 거기에 편의와 생산성을 위한 기술 개발이 융합된다면 상당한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세션에서는 국민대학교 정구민 교수의 스마트카 관련 기술 현황과 향후 전망에 대한 발제가 이어졌습니다.
현재 스마트카의 진화를 이끌고 있는 부분을 보면 이제 국제 표준 부분하고 그 다음에 유로 NCAP이라는 신차 안정성 테스트, 그리고 유럽 규제, 요 세 가지 부분을 들 수가 있는데요. 특히 이제 중요한 부분이 표준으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안정성 테스트를 가고 규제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향후의 국제 표준화에 대해서 저희가 많이 투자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국내에서도 뭐 다양한 ADAS 기능들하고 그리고 헤드 유닛 관련 기술들이 좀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 속도를 조절하는 이런 부분들이나 아니면은 차선 인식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진행 중이고요. 국내에서도 이제 정부 과제로 이제 자율주행에 대한 투자가 대대적으로 이루어지면서 곧 그런 다양한 기술들이 개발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 세션을 담당한 한국지식재산전략원 배진우 선임연구원은 스마트카 특허 분석에 대해 고안전성과 고편의성, 고강성의 측면에서 관련 특허를 분석했을 때 약 9,300여 건의 특허가 출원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차량 원격 제어, 충돌감지 및 회피, 차선감지기술 및 자동주행 관련 기술이 많이 출원되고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카 시장이 커지고 있으며 전자부품의 원가 비중이 높아지고 있다고 말했는데요. 스마트카 시장은 2015년까지 세계 시장의 경우 연평균 8.4%, 국내 시장의 경우 연평균 12.4%의 높은 성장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하고 스마트카 시장의 활성화에 따라 자동차 내외 전자부품 비중이 2005년 24%에서 2015년 40%에 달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자동차 부품연구원 이재관 본부장은 한국 자동차 산업의 취약점으로 내수 의존 구조와 부품은 25%가량밖에 수출하지 못한다는 점, 기술 역량 부족, 자동차용 ICT 산업 생태계 취약, 해외 진출 시스템 취약 등 문제점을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산업적인 생태계가 조성이 되려고 하면은 세 가지 수용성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가 이제 사회적 수용성, 두 번째가 사용자 수용성, 세 번째가 산업적 수용성입니다. 그 사회적 수용성은 법제도적인 어떤 그런 부분이라든지 또 아니면 인프라 이런 쪽의 부분이 고르게 이제 정비가 돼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이고요. 사용자 수용성은 일반 사용하는 사람하고 그리고 일반인들이 부담감 없이 그거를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그 수용성이 필요하다는 거고요. 산업적 수용성은 우리 산업체가 그 산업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돼야 되는 겁니다. 표준에 대한 어떤 대책이라든지 또 기술에 대한 부분 이런 게 골고루게 이제 조성이 돼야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이경수 교수는 스마트카 안전 및 자동주행 시스템에 대해 안전기술이 이전에는 사고가 난다는 전제하에 에어백이나 차량 프레임을 튼튼하게 해서 사고 후 운전자 보호에 초점이 맞춰졌다면 이젠 사고 자체가 발생하지 않게 하는 기술, 즉 차를 안전한 상태로 제어해주는 기술로 진화하고 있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전문가들의 심도 있고 깊이 있는 발제들에 대해 관련 업계 참석자들은 그에 못지않는 열의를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배울 점이 많고요. 제가 이제 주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전문 분야에 뭐 박사분들이 오셔가지고 전반적인 흐름이랑 그리고 세부적인 내용들을 강의를 해주셔가지고 도움이 참 많이 됐습니다.
똑똑한 자동차, 편리한 자동차, 스마트카는 말 그대로 참 영리합니다. 그만큼 기술 개발에 어려움도 있고요. 고가의 비용도 일반 시민들에게는 구입이 어려운 문제로 다가올 수 있는데요. 편의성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안전이 담보되어 있고 자동차는 지구의 생명도 책임지고 있는 만큼 제대로 스마트해지는 스마트카를 기대해봅니다. 교통뉴스 이서영입니다.